안녕하세요. 무를 가지고 무생채를 할 건데요. 보쌈무처럼 오돌오돌하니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요즘 무가 아직 단맛이 안 들고 매운맛이 아직 남아 있어요. 물도 아직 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수분을 좀 쭉 빼주고 그러고 하면은 물이 좀 안 생기고 아작아작하니 그렇게 드실 수 있죠. 그래서 무를 김치 안 담으신 분들 간단하게 명절 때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무 두께는 그렇게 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적당한 두께로 채를 썰으세요. 그래야지 식감이 좋아요. 아작아작 먹을 수 있는 식감이. 좀 굵게 썰으세요. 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무생채를 이렇게 투박하게 두껍게 썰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분이 빠져야지 오독오독한 맛이 나고 맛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굵게 썰었어요. 굵은 소금을 수북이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엿을 반 컵, 종이컵으로 반 컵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만 수분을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드적거려 주세요. 물을 드적드적 해 놓으시고 1시간을 절이겠습니다. 수분을 쑥 빼주고 매운맛도 쑥 빠지죠. 무가 이렇게 절여졌어요. 1시간을 절였는데 수분이 이만큼 많이 나왔어요. 요즘 무가 이렇게 수분이 많아요. 빠져나온 국물은 쭉 받쳐주세요. 씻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물기를 이렇게 좀 밑으로 쭉 눌러주세요. 그럼 수분이 쑥 빠지죠. 너무 보자기에 넣고 이렇게 짜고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도 빼주시면은 충분히 맛있고요. 그리고 너무 꼭 짜버리면 또 뻑뻑해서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꼭 짜주시면 됩니다. 부추가 있으시면 좀 넣고 하시면 맛있습니다. 부추가 없으시면 쪽파, 대파 썰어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부추를 한 20g 정도 썰어서 넣을 거예요.
3cm, 4cm 길이로 3cm 정도만 자르겠습니다. 물기를 쭉 뺀 무는 담아주시고요. 여기에 무 수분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먼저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 수북이해서 2큰술을 넣어주세요. 수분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야지 무가 색깔이 이쁘게 들고 골고루 잘 섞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무의 수분을 싹 잡아먹어서 고춧가루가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조금 더 있으면 또 더 이쁘게 들어요. 이 정도로 해 놓으시고요. 새우젓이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멸치액젓 2숟가락, 다진 마늘 수북이 1큰술, 이거는 매실액입니다. 매실액. 여기 수분이 많겠다 싶으신 분들은 한 숟가락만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2숟가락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줘도 절대 수분이 많이 생기지 않아요. 물엿하고 소금에 절였는데요. 전혀 짜지 않고 전혀 달지 않습니다. 아까 수분 보셨죠? 그만큼 수분이 빠져나와 버려서 짜지 않고 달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추 썰어 놓은 것을 여기 넣어주세요. 부추는 들어가고 나서 바락바락 주물르지 마시고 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간을 봐주시고 싱거우면 소금 간을 좀 하시더라도 간을 봐주세요. 물엿을 넣어서 물을 수분을 빼놔가지고 아작아작하니 아주 오돌오돌하니 맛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간을 더 하지 않을 거예요. 무채를 이렇게 만드신 분들께서 입맛을 보시고 개인 입맛에 맞춰서 간을 하세요. 싱거우면 소금 간을 조금 더 하시고요. 조금 부족하면 설탕을 조금 더 넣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아주 맛있겠어요. 무생채를 이렇게 수분 빼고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명절에 밑반찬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무말랭이는 아닌데 아작아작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